그는 조용히 천사가 되었다. 김용빈, 팬의 심장 이식 수술비 전액 부담, 정체불명의 환자, 그리고 숨겨진 인간애의 서사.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최근 팬을 위해 심장 이식 수술비 전액을 부담했다는 사실이 조용히 알려지며 한국 연예계에 큰 울림을 주고 있다. 그는 그 어떤 인터뷰나 방송에서도 이를 언급하지 않았다. 하지만 매니저의 단 한마디 고백이 모든 걸 바꿨다. 그는 한 팬의 생명을 살렸습니다. 단 한 번의 망설임도 없이 이 사람은 반드시 살아야 한다고 말했어요. 이 놀라운 소식은 처음엔 소문으로 돌았지만 김용빈의 소속사 관계자가 사실 무근이 아니다 라고 인정하면서 세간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커졌다. 매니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그는 수술이 끝난 직후 김용빈이 남긴 말을 전했다. 이건 누군가에게 자랑하기 위한 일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다시 웃을 수 있다면 그게 제 보람이에요. 그는 언론 노출을 거부했고 수술비 명의조차 익명 기부자로 남겼다. 하지만 기부 담당 의료재단 내부에서 한 유명 트로트 가수가 환자 가족에게 직접 편지를 남겼다는 사실이 퍼지면서 진실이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했다. 편지에는 단 한 줄만 적혀 있었다. 당신의 심장이 다시 뛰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심장이식 환자의 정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팬 커뮤니티에서는 여러 추측이 오가고 있다. 일부 팬들은 그 환자가 몇 년 전 팬미팅에서 김용빈에게 편지를 썼던 남학생일 것이라고 말한다. 그 편지에는 이런 구절이 있었다. 형의 노래가 제게는 약이자 희망이에요. 언젠가 꼭 건강해져서 형 무대를 보러 가고 싶어요. 또 다른 팬은 그는 김용빈이 직접 기억하던 팬 중 한 명이었다 고 주장했다. 이 설이 맞다면 이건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가수와 팬 사이의 인간적 유대가 만들어낸 기적의 이야기다. 김용빈의 매니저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 당시 상황을 이렇게 회상했다. 처음에는 병원비 일부만 돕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수술이 시급하다는 말을 듣자마자 한마디 하시더군요. 그럼 전부 제가 할게요. 빨리 진행해주세요. 그의 말투에는 망설임이 없었다. 매니저는 그 순간 내가 년 동안 함께한 이 사람이 얼마나 깊은 마음을 가진 사람인지 다시 깨달았다 고 했다. 이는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대신 감당하려는 충동으로 이어질 때 발생한다. 그는 단순히 도와줘야겠다는 감정적 반응이 아니라 내가 아니면 안 된다는 강력한 심리적 동일시를 경험한 것으로 보인다. 이는 팬과 아티스트 관계를 넘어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깊은 교감이 만들어낸 감정의 결과다. 그의 팬덤 사랑빈 관계자들은 입을 모았다.
그는 항상 팬들을 이름으로 불러주고 생일 편지를 손으로 써요. 그런 사람이기에 이 일도 그리 놀랍지 않아요. 하지만 여전히 감동입니다. 많은 이들이 묻는다. 왜 그는 이런 선행을 숨겼을까? 그 답은 그의 인생관에 있다. 김용빈은 과거 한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다. 세상에는 소리내서 해야 하는 일도 있지만 어떤 일은 조용히 해야 진심이 됩니다. 그는 자신을 가수가 아닌 사람 김용빈으로 살고자 했다. 그래서 이번 일 역시 화려한 기부가 아니라 조용한 사랑의 연장선이었다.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 팬카페는 그야말로 눈물바다가 됐다. 이 사람의 목소리에 우리가 위로받았는데 이제는 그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렸네요. 사랑빈으로서 자랑스럽고 동시에 더 사랑하게 됐어요. 팬들은 전국적으로 하트 기부 챌린지를 시작했다. 김용빈의 이름으로 심장병 환자들을 돕자는 취지다. 그는 이를 알고도 그런 캠페인, 제 이름 빼주세요. 마음만 받겠습니다. 라고 전했다. 김용빈은 노래로 사람의 마음을 울리지만 이번엔 행동으로 생명을 울렸다. 그의 따뜻한 심장은 단지 한 사람을 살린 것이 아니라 이 사회의 냉기를 녹였다. 우리는 흔히 영웅을 영화나 뉴스에서 찾지만 진짜 영웅은 어쩌면 무대 뒤 아무도 모르게 눈물 흘리며 타인의 삶을 지켜주는 사람일지도 모른다. 그가 바로 그런 사람이다. 조용하지만 강한, 빛나지 않아도 깊게 남는 인간 김용빈.